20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블랙 하프 코트입니다. 모자는 미니 후드라서 쓰기는 요렇게 쓰기는 어렵습니다. 요까지밖에 안 오고요. 이렇게 오고, 카라는 이렇게 깔끔한 유행 안 타는 카라로 되어 있고, 팔은 9부 정도 약간 짧은 소매고 주머니 넣었을 때 이런 느낌. 약간 플레어 스타일로 정말 아름답게 입을 수 있는 밍크고요. 모질 정말 좋습니다. 모질은 네, 블랙 그라마급으로 좋은데요. 라벨은 없는 상태인데 모질이 진짜 진짜 좋고 윤기가 이렇게 잘잘잘잘 흐릅니다. 기장은 무릎 살짝 위에, 제가 키가 158인데요. 66 공주님들 가슴 단면 보시면 이렇게 여유롭게 정66까지 여유롭게 입으실 수 있고, 안쪽에 스트링 있어서 허리 조절 가능합니다. 이 예쁜 밍크 구입 원하시면 카카오톡 원흥몰로 지금 문의주세요.